팀 광주 일심동체 인터뷰.
팀 광주는 A 노력, B 재능. 하나, 둘, 셋.
A 노력. 재능보다는 열심히 노력해서 실력을 늘리지 않은 싶어요.
팀 광주의 에이스는 누구? 하나, 둘, 셋.
이채민 선수.
대체적으로 게임을 잘하기 때문입니다.
이채민 선수가 이번에 주니어 MVP를 한 최고의 선수이기 때문입니다.
둘 중 운이 더 좋은 사람은? 하나, 둘, 셋.
오건. 제가 더 운이 좋은 건 맞는 것 같습니다.
맞죠.
더 원하는 건 A. 코리안 리그 우승, B. 카드샵 대항전 우승. 하나, 둘, 셋.
B. 카드샵 대항전 우승. 코리안 리그 우승은 개인의 행복이라고 하면 카드샵 대항전 우승은 팀이 모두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.
팀 광주에게 하고 싶은 말은 A. 내일 만나서 연습합시다. B. 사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
B. 사랑합니다.